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삼성 비즈니스 TV 43인치예요. 반한 얼굴 으뜸효율 환급까지 받을 수 있다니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요? LH43BEFHLGFXKR 모델인데 4K UHD 해상도로 화질이 정말 선명하답니다. 반한 얼굴 게다가 으뜸효율 환급 모델이라 경제적이기까지. 올린 엄지 매장, 사무실은 물론 집에서도 활용하기 좋고 유튜브 시청이나 미러링 기능도 있어서 정말 스마트해요. 반짝임 4K UHD 고화질로 더욱 선명하게 즐길 수 있고 으뜸효율 환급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매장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도 딱 좋답니다. 매장을 새로 오픈하면서 디스플레이용으로 구매했는데 43인치 크기가 딱 알맞고 4K 화질 덕분에 손님들 시선을 사로잡네요. USB 연결도 간편하고 으뜸효율 환급까지 받아서 완전 이득 봤어요. 설치도 쉬워서 바로 사용했답니다. 사장님들께 강력 추천. 기존에 쓰던 TV가 너무 오래돼서 큰맘 먹고 바꿨는데 4K 화질은 정말 신세계예요. 하트 눈 얼굴 특히 스포츠 경기 볼 때 실감나고 43인치 크기도 딱 좋아요. 으뜸효율 환급 덕분에 돈 번 기분. 유튜브나 넷플릭스도 편하게 볼 수 있어서 요즘 TV 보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삼성 비즈니스 TV 43인치 으뜸효율 환급 모델 공간 활용 극대화. 어떠셨나요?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